모션 기능이 많이 추가된대요. 지금 보시면은 어, 다이렉트 콜이나 스마트 알, 알림, 두 번 두드려서 위로 이동하는 거랑 기울여서 확대 축소, 패닝하여 아이콘 이동, 이 부분은 그 전에 있었던 거죠. 사실은 패닝하여 이미지 탐색하는 것도 그렇고, 흔들어서 새로 고침, 그리고 뒤집어서 음소거 하는 부분도 추가됐습니다. 이 부분은 처음에 어, 몇 개는 켜져 있고 몇 개는 대부분 다 꺼져 있는데요. 보시면은 만약에 메시지를 봤을 때 어, 만약에 지금 제가 전화를 건 건데 이게 있다고 쳐봅시다. 전화를 걸었다고 치면은 제가 이걸 귀에다가 대면은 울리고 이렇게 전화가 바로 걸려버립니다. 저한테 전화를 거는 거고 이렇게. 그러니까 문자가 왔을 때 이렇게 확인, 이렇게 답장 서로 보내다가 메시지를 보내다가 이런 식으로, 아, 다시 가보죠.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고요. 보내고 답장 서로 받고 있다가 만약에 전화를 해야 되는 경우 생겼습니다. 만약 문자로 서로 싸우다가 전화를 막 너무 답답해서 전화를 빨리 걸고 싶은데 전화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다시 사람, 사람 선택해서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귀에 갖다 대면 윙 하는 진동과 함께 이렇게 전화 걸려버립니다. 예, 그래서 어, 부모님들한테 뭐 설명해 드리기도 이게 상당히 편할 것 같고요. 뭐 이렇게 문자 보내다가 이렇게 하-, 귀에다 대면은 전화 걸린다고 알려드려도 되고, 아니면 문자 부분만 자세히 설명 드려도 이 부분 편하게 되겠죠. 어, 나머지 부분들도 뭐 두드려서 위로 이동하는 것과 뭐 이런 것, 어, 예시로 사용해 볼 수 있는데요. 연습 한번 해보죠. 쭉 많이 내려왔을 때 예, 위로 쭉 올라주, 올라와 버리죠. 예, 이런 식으로 올라오게 되고, 패닝하여 아이콘 이동도 해보면 네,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해서, 그전에는 그 자리에도 있던 기능이긴 한데 좀 더 잘 먹습니다. 제가 해보면 이런 식으로 왔다가 뭔가 잘 이동이 안 해서 다시 이렇게 움직이고 했던 게 있었는데, 얘는 어, 지금은 이렇게 하면 분명히 오른쪽 가고요. 이렇게 하면 왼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사용 가능했고, 흔들어서 새로 고침도 그렇고요. 뒤집어서 소음 일시 정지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 부분 뭐 알람이 울리거나 뭐 전화가 왔거나 했을 때도 전화는 받지 않으면서도 그냥 소리를 꺼버리는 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화가 울다가 네, 지금 전화는 분명히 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소리가 꺼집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회의 같은 걸 하고 있을 때 갑자기 이렇게 소리가 들렸을 때 얼른 덮어 놓으면은 그냥 소리가 일단 꺼집니다.